네, 저는 초선.
지난달 이십팔 일에 열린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그것을 가지고 어, 정의를 하고 늦추자 하는 것은 어, 정말로 세월호 법을 가지고 국회 농해수 예산을 발목 잡게 하는 것이지.
세월호 이 특별법 개정안에 대한 문제를 매듭을 짓지 않고 대강 봉합해가지고 그냥 예산을 처리하자. 이것은 저는 우리 위원회, 우리 국회가 제대로 자기 역할을 정확하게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야 원내대표단은 지난 오월 특조위 활동기간 연장을 포함한 특별법 개정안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 의원들이 예산안부터 처리하자고 주장하면서 특조위 활동 기한부터 매듭짓자는 야당 의원들과 마찰을 빚었습니다.
사업명과 예산 부분
결국 이날 농해수위 전체 회의는 여야 간 공방만 이어지다 끝났습니다. 농해수위 소속인 신정훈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은 특조위 활동 기한이 보장되지 않으면 예산 편성이 무용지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 세월호 선체 인양 이전에 끝나버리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예산이 제대로 쓰여지기 위해서는 정부나 여당이 세월호 특조위 활동기한을 어, 현재 어떤 그 이 규정되어 있는, 아니 정부가 해석하고 있는 이런 기간보다도 육 개월 이상 연장돼야 된다.
지난 시월 국회 농해수위 예산결산소위원회는 특조위 활동 예산을 정부 안보다 두 배가량 늘렸습니다. 재편성된 금액 가운데 기재부가 전액 삭감했던 인양선체 조사 비용도 포함됐습니다. 특조위가 인양선체 조사를 진행한다는 전제로 예산을 합의한 겁니다. 의결된 예산안이 확정되려면 소관 상임위인 농해수위를 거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까지 통과해야 합니다.
어, 존경하는 유성엽 위원 평상시 제가.
하지만 농해수위 소속 여당 의원들이 특조위 활동기간 합의에 부정적이기 때문에 상임위 처리 과정부터 녹록지 않습니다. 예결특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결특위 심사 과정에는 기획재정부가 참여합니다. 상임위원회에서 증액한 특조위 예산안을 다시 삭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보수 언론은 특조위 위원들의 급여를 부각하면서 특조위 흠집내기에 나섰습니다. 국민TV 뉴스 노지민입니다.